이상형 얘기해봐, 오빠.
아, 일단 몸매가 약간 볼륨감 있으면서 약간 키스를 부르는 입술을 갖고 있는 여자?
Glamorous. 아, 도톰한 입술.
근데 그런 여자가 어딨냐?
있어, 있어.
뭘 있어?
아, 내 친구 진짜 섹시하다니까. 섹시한 여자 좋아하지, 오빠.
말은 다 그렇게 하지. 씨.
아, 봐봐, 봐봐. 진짜 섹시해.
됐어, 뻔해. 또 너 같은 애 나오겠지 또. 아유.
나한테 뭐 어때서?
그냥 그래 너는.
아, 수진아 왔어? 아, 수진아 왔어? <laughs> 수진아 인사해. 우리 오빠, 세영이 오빠. 수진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박수진이에요.
아,
이쁘지, 이쁘지, 이쁘지.
어, 근데 저, 되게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?
<laughs> 그런 얘기 자주 들었어요.
오빠 유라 친구 생각하는 거지?
어.
아니야. 뭐가 똑같아. 아주 분위기가 싹 다른데 뭐. 얘는 섹시하잖아.
그지? 어, 죄송해요. 제가 아는 사람이랑 닮아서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어, 왜 쳐다봐요?
<laughs> 좋아? 좋아? 저기요. 여기 카푸치노랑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요. 오빠 뭐 마실래?
야, 야, 너도 먹게?
응.
너 아까 약속 있다 그랬잖아.
아, 나 약속 이거 깜빡했다. 나 늦었어, 오빠.
어, 너 약속 있어?
아, 지금 몇 시야? 나 빨리 가야 돼.
아,
아, 미안해. 수진아, 전화해.
어, 어.
좋은 시간 보내고.
야, 우리 둘이 뭐 하라고.
아이, 오빠, 좋은 시간 보내고 나 먼저 갈게.
<laughs> 얘가 이래요. <laughs> 어, 가.
안녕.
어, 빨리 가, 빨리 가. 카푸치노.
여기가 좀 덥네요. 여기가 좀 덥네요.
When I was a child, you captured my devotion. I spent so many hours exploring mixed emotions.
어, 저는 갑자기 덥네요.
All of the ways you
저, 수진 씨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취미?
네.
아, 제 취미가 뭘까요? 뭘까요?
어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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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
우우우 우우우우 우우우우 기대해. 우우 기대해.
진짜 소진 씨 짱이세요.
뭐 이 정도는 저 요즘 댄스 학원 다니거든요.
와, 대박이다. 어,
어, 머리에, 어, 머리에, 어, 아니에요.
제가 주실게요.
여기가 좀 답답한 것 같은데 우리 밖으로 나갈까요?
네.
Yeah.
향기가 되게 좋아.
그래요? 아, 평소에 바쁠 때 가끔씩 차에서 갈아 신기도 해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노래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
네.
집에 가지 마, 베이비. 너에게 줄 선물이 여기 있는데 오늘은 집에 가지 마, baby.
자, 이제 출발해볼까요?
어, 어디요? 어디?
Ayo, turn it up. 어색한 분위기는 싫어.